자, 이번 시간에는 조표가 샵이 하나 있는 경우, 자, 조표가 샵이 하나 있는 경우는 순서가 있거든요. 그래서 파부터 시작해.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자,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자, 이런 순서로 파에 샵이 붙습니다. 반대로 플랫이 붙는 순서는 거꾸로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오죠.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자, 이런 식으로 조표 붙는 플랫이 붙는 순서는 알아두시면은 음악에 좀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파의 샵이 하나 있는 경우 근음은 파 다음 솔 자리가 근음이다. 그래서 이 조표가 하나가 있는 경우는 그냥 외우시는 게 좋아요. 그냥 마지막 그 샵이 있는 자리에 한음 위에 있는 자리가 바로 솔이니까 그 다음에 솔로 이렇게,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솔로 외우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마이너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솔 자리죠. 솔. G키의 근음이 되는 자리고요. 이 자리에서 마이너는 하나, 둘, 셋, 세 칸 내려온다고 그랬죠. 자, 악보로 보면은 자, 솔, 파, 미. 자, 두 음정이 내려간다 그랬어요. C키인 경우는 8도면 8, 7, 6. 아니, A 마이너가 조표가 없는 악보의 메이저 키와 마이너 키의 근음이었다면은 조표가 하나 있는 경우는 G고요. 그 다음에 8, 7, 6 내려가면은 E 마이너가 조표가 하나가 있는 악보의 근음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C와 A 마이너 어떤 근음을 찾을 때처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근음이 솔인 경우에 마이너의 근음은 E 마이너, 그 다음에 솔이 여기 개방형도 있죠? 솔도 있죠? 솔, 솔, 그 다음에 여기도 솔이거든요. 개방현도 솔, 여기도 솔. 그래서 개방현은 못 내려가니까 자, 이 자리에서 하나, 둘, 셋, 이 자리가 E 마이너. 자, 음정으로 얘기하면 8, 7, 6, 6도 자리입니다. 6도 자리. 그래서 코드로 잡으면은 E 마이너. 그 다음에 메이저를 코드로 잡으면 G 코드가 파에 샵이 있는 경우에 근음이죠.
근음 찾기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스케일을 내가 그 근음으로부터 스케일이 펼쳐지기 때문에 근음은 최대한 한눈에 찾게끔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어떻게 찾냐 하면은 메이저를 먼저 찾으신 다음에 마이너를 찾는 연습도 괜찮고요. 마이너를 찾은 다음에 위로 메이저로 올라오셔도 되죠. 반대로 E 마이너가 샵이 하나가 있는 악보의 근음이니까 올라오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는 메이저의 근음 찾기는 이 음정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 A 마이너가 라에서 라, 시, 도가, 자, 그래서 음정으로 따지면 이 음정이 올라갑니다. 미, 파, 솔, 여기가 G키죠. 그래서 제가 조표가 없는 악보는 C와 A 마이너에서 제가 말씀을 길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G와 E 마이너의 도수 관계를 생각을 해보면요. 조표가 샵이 하나 있는 노래의 근음은 메이저 노래다 그러면 G키, G키를 기준으로 E 마이너는 6도입니다. 6도. 1도, 6도. 1도, 6도. 자, 반대로 조표가 샵이 하나 있는 경우가 E 마이너 노래다 하면은 E 마이너가 1도면은 자, G는 3도입니다. 3도. 3도. 자, 1도, 3도. 제가 음정을 도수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제가 간간히 올리는 악보 외우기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노래를 마이너를 기준으로 내가 음정을 도수를 계산을 해서 악보에 적용을 하고, 또 메이저인 경우에는 메이저를 1도를 기준으로 또 이렇게 도수를 계산을 해서 악보를 어떤 접근해 나가는 방식이 저의 강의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 좀 음악적인 이론이 길었지만 말씀드리고자 하던 핵심은 뭐냐? 조표가 하나가 있는 악보는 G키 또는 E 마이너 키다. 그리고 G키를 기준으로 마이너는 6도짜리고 마이너를 기준으로 1도면은 G키는 3도짜리더라. 자, 이거는 같은 내용의 연속입니다. 조표가 없는 C와 A 마이너에서 제가 강의를 했듯이 같은 원리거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조표가 하나가 있는 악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